기다리고 있었다. 하나뿐인 여동생의 단골 붕어빵 가게 아줌마의 원수. 긴 말하지 않겠다. 간다!
피하고 가로배기!
피하고 뒤로배기! 붙어서 귀에 바람 불기!
아, 기분 좋기.
오, 너 왜 이래?
오, 나 설마 정체성 찾기!
오야, 내가 졌다. 포기하기! 이때를 노렸다!
오!
똑같이 갚아주마.
안 돼!
귀에 바람 불기!
아, 기분 좋아.
역시 고수들의 싸움이야.
아, 나도 좀 불어줘.
역시 호락호락하지 않군. 너야말로 다시 간다! 피하고 곱하기!
뭐하냐? 구경하기!
빈틈이다! 아우 더러워! 가만두지 않겠다!
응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
저주 인형 꺼내기! 이거 들으면 지상열. 응, 안 들으면 그만이야. 이때를 노렸다! 오, 이렇게 당하다니. 마지막으로 할 말은 내 하나뿐인 여동생을 잘 부탁한다. 널 좋아한다더군. 마지막 소원이라니 들어주도록 하지. 어떻게 생겼지?
오라버니!
어우, 싫어! 역시 고수들의 싸움이야. 아저씨, 저희 여동생 좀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
야, 왜 나야?